최근에 교통사고 추간판 탈출증으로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저희에게 많은 질문들을 하십니다. 그 질문들 중에 공통되는 것이 뭐 유튜브 영상에 보면 추간판 탈출증이 발생하면 교통사고 합의금으로 3천만 원이나 그 이상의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다고 시청을 했는데 보험사 나한테 500만 원이나 그 이하로도 보험금을 지급하려고 한다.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냐라는 질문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내용을 좀 듣다가 많은 고민을 했어요. 그 유튜버도 어떤 정보를 근거로 그렇게 영상을 찍으실 수는 있겠죠. 그래도 저희가 보상 전문가답게 이렇게 공통된 질문들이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 같아서 이것을 답변 드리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실제 두 가지의 사례를 번갈아 보여드리면서 해당 사항들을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이 영상을 시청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이나 저희 보상멘토 카페를 통해서 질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교통사고 추간판 탈출증 합의금과 관련돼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넘어갈 부분이 있습니다. 추간판 탈출증은 무조건 교통사고로만 발생되는 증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얼마든지 잘못된 습관, 자세, 그리고 반복되는 무거운 것을 들고 나르는 동작, 이런 것들이 교통사고가 아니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추간판 탈출증을 발현시킬 수 있는 기전들입니다. 근본 사고로 인해서 악화가 된 거지 아예 없는 증상이 생긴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지식을 한번 정리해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추간판 탈출증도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 신체에 퇴행되는 부위들 중에 하나입니다. 마치 주름이 정상적이듯이 추간판도 퇴행성의 변화를 겪는 것이 정상적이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통사고로 추간판 탈출증이 발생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에게 사고 기여도를 100% 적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정말 높아야 70%, 적정의 50%, 10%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는 외상기여도가 아예 없을 수 있죠. 그 얘기는 무슨 말입니까? 당신은 근본 교통사고 충격은 거의 없는데 당신의 MRI나 여러 가지 의무기록들을 보니까 당신은 이미 사고 이전에 추간판 탈출증을 겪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라고 한다면 외상기여도가 빵 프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첫 번째 저희 의뢰인이었던 한 분의 영상을 보면서 내용들을 알려드리죠. 네, 영상을 보시면 우선 이분은 딱 봐도요, 요추 2번과 3번의 추간판 탈출증이 발생하였고 신경근을 누르고 있구나라는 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추간판의 색깔이 어떻습니까? 어둡죠? 그리고 추간판의 높이도 위아래에 비해서 좀 감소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급성 추간판 탈출증의 경우이죠. 다음 영상을 보시면 교통사고로 인해서 섬유륜 파열이 된 추간판 위아래를 보시면 이 문제가 되는 2, 3번 간의 부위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신경근을 어느 정도는 일정하게 쭉 흘러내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신경근을 자극하는 부위가 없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영상을 보시면 이분은 문제가 되는 요추 2, 3번 간의 추간판 이외에 위아래의 추간판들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아주 수핵이 아주 건강하게 잘 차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아주 추체가 건강하기 때문에 이러한 음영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 영상을 보시면 이분이 수핵의 상태도 좋지만 각각의 추체뼈를 보시면요, 추체뼈가 보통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거든요. 근데 윗면과 밑면이 아주 고른 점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바로 우리가 종판이라고 하는데요. 이 종판이라는 것은 추간판의 퇴행성 여부를 판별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고르면 퇴행성 변화가 거의 없는 것이고요. 이 부분이 깨지거나 먹어 들어가면 그만큼 퇴행성이 진행됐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심지어 문제가 된 위아래 연골이 아주 일정하게 일직선을 그리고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분의 나이는요, 35세 남성이었고요. 이분은 사고 이전에 전혀 허리 통증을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사고로 인한 부위를 제외한 다른 부위는 아주 상당히 건강하고 또 퇴행성 변화 거의 없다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분이 당시 지급받은 합의금이 한 4천만 원 정도 그렇게 지급받으셨습니다. 이분은 급성 추간판 탈출증에다가 또 잔존하는 신경 증상이 좀 심하신 편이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치료기간도 있었고 본인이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그 정도의 합의금을 지급받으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 비교할 수 있는 케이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자료를 보시면 이분이 문제가 되는 추간판은 요추 4, 5번 간의 추간판 탈출증이라는 것을 눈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역시 후방 부분이 튀어나와서 신경근을 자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음 영상부터 조금씩 첫 번째 케이스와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다음 영상을 보시면 요추 4, 5번 외에 위아래의 추간판 탈출증이 모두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요추 4번에서 5번, 요추 5번에서 천추 1번 간, 요추 3번에서 4번 간, 요추 2번에서 3번 간, 이런 부분들이 요추 4번 외에도 거의 비슷한 수준의 추간판 탈출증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 영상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사고로 난 것은 요추 4, 5번밖에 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이분은 사고 이전에 그 위아래 부위도 충분히 호발되었다는 것이 이 MRI 영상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죠. 다음 영상을 보시면 이분은 아까 35세 남성과는 다르게 이 문제가 되는 요추 4, 5번 위아래의 추간판을 보시면 그냥 단지 시커멓게 표현이 되어 있죠. 수핵이 빠져서 없어져 버린 겁니다. 그럼 왜 이분은 수핵이 다 빠져서 없어졌을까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추간판도 수없이 많은 상처들을 겪습니다. 근데 이게 찢어지면 피부도 자연적으로 회복하잖아요. 추간판도 섬유륜이 내부적으로 찢어졌지만 섬유륜이 붙었다가 회복하고 또 찢어지고 붙었다가 회복하고 이것을 이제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요, 안에 있는 수핵이 그대로 차 있겠습니까? 서서히 찢어질 때마다 흘러나갔다가 또 멈추고 또 흘러나가다가 멈추고 어느새 다 흘러나가 버린 겁니다. 사고 이전에 다 흘러나갔다는 것을 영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면 제가 이 추간판의 퇴행성 여부를 판가름 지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종판이라고 했는데요. 이 MRI 영상을 보시면 이분의 요추 5번 하단에 있는 종판이 깨져 있죠. 요추 4번의 상단도 깨져 있습니다. 3번의 상단의 중앙 부분도 역시 문제가 있고요. 2번은 정말 심하게 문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종판이 아까 첫 번째 케이스와는 다르게 단면이 고르지 않고 찌그러져 있거나 깨져 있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미 추간판에 수없이 많은 상처들이 진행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분의 나이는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이분의 나이는 61세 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교통사고 이전에도 이따금 허리 통증을 경험하였다고 저희 측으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당연히 이분은 첫 번째 케이스와는 다르게 보험금을 상당히 적게 수령하셨죠. 근데 이 두 영상을 저희가 이렇게 비교해드린 이유가 뭘까요? 추간판 탈출증이라는 진단명은요, 당연히 그 증상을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다 부여되는 진단명입니다. 물론 나이가 많다고 해서 반드시 추간판의 퇴행성이 심해진다는 건 아니에요. 나이가 많은 분들에도 일정하게 추간판이 서 있고 신경을 압박하지 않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퇴행성이 심하기 때문에 질병적 요소가 높이 작용을 할 것이고요. 그만큼 교통사고로 인한 외상기여도는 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거, 그 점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미 퇴행성으로 추간판 탈출증이 경과되어 있기 때문에 이분에게 맥브라이드 장애 기간을 오래 줄 수가 없겠죠. 해봤자 1년, 길어봤자 2년 정도밖에 줄 수가 없는 겁니다. 반면에 첫 번째 35세 남자 케이스는요, 멀쩡하던 추체를 갖고 있던 사람이 교통사고로 급격하게 요추 2, 3번의 추간판 탈출증이 발생하였고 섬유륜이 찢어져서 가장자리까지 수액이 흘러나온 상태였기 때문에 신경을 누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에게 질병적 요소는 별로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교통사고로 인한 나의 추간판 탈출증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 가늠하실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무지하게 여러분들이 단지 보험사를 상대로 보험금을 많이 달라라고 하는 것은 저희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여러분들의 상황이 개연성에 맞게끔 흘러가야 그 부분에 대한 여러분들의 권리를 적극적으로 주장할 수가 있고, 보험사들도 여러분들이 주장한 내용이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지급돼야 될 공정한 합의금을 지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통사고로 추간판 탈출증 합의금에 대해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꼭 이 영상을 통해서 도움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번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상멘토였습니다. 또 봬요.